안녕하세요, 여러분, 토피입니다. 여러분, 혹시 아이들에게 돈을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그것도 아주 어릴 때부터 가르칠 수 있는 방법이 궁금하셨던 적 있으신가요? 그냥 돈 쓰는 법 말고요. 어떻게 하면 저축하고 다른 사람도 돕고 커서 돈 문제로 골치 아파하지 않는 멋진 어른이 될 수 있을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아주 쉽고 효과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20, 30, 50 규칙입니다. 이 규칙은 마법처럼 돈을 불려주거나 하지는 않지만 아이들에게 어릴 때부터 돈에 대한 건강한 습관을 길러줄 수 있는 좋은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규칙이 뭔지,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자세히 알아볼까요? 첫 번째 20%는 바로 돕기입니다. 아이들이 받은 용돈의 20%를 다른 사람을 돕는 데 사용하도록 하는 거죠. 예를 들어 아이가 매주 10달러를 용돈으로 받는다면 그중 2달러는 자선단체에 기부하거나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위해 음식을 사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려운 친구에게 학용품을 사줄 수도 있겠죠. 중요한 건 아이들이 직접 참여하고 자신이 가진 것으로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다는 것을 배우는 것입니다. 이런 경험을 통해 아이들은 generosity와 공감 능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다음 30%는 저축입니다. 용돈의 30%를 미래를 위해 차곡차곡 모아두는 거죠. 10달러 중 3달러를 따로 모아서 나중에 정말 갖고 싶었던 장난감이나 게임을 샀거나 가족여행을 가는데 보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아이들은 당장의 만족을 뒤로 미루고 장기적인 목표를 위해 계획하고 저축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물론 3달러를 모아서 최신형 게임기를 사려면 꽤 오랜 시간이 걸리겠죠. 하지만 그 시간 동안 아이들은 인내심과 끈기를 배우고 목표를 달성했을 때의 성취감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 50%는 지출입니다. 아이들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돈이죠. 10달러 중 5달러로 좋아하는 과자나 장난감을 샀거나 친구들과 재미있게 놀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을 통해 아이들은 자신이 원하는 것에 돈을 쓰고 예산 내에서 선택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물론 처음에는 돈을 흥청망청 써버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아이들이 스스로 선택하고 그 결과를 통해 배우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 부모님들이 어떻게 아이들에게 20, 30, 50 규칙을 알려줄 수 있는지 알아볼까요? 먼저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 돈을 관리하는 것이 왜 중요한지 설명해 주세요. 너무 어려운 단어나 개념을 사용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나서 돕기, 저축, 지출이라고 쓰여 있는 예쁜 저금통이나 상자를 준비합니다. 아이들이 용돈을 받으면 함께 앉아서 각 저금통에 얼마씩 넣을지 정하고 돈을 나눠 넣어 보세요. 아이들이 스스로 돈을 관리하도록 격려하되 처음에는 부모님이 함께 하면서 도와주는 것이 좋습니다. 요즘 세상에서 돈 관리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돈을 관리하는 법을 배우면 커서 경제적으로 더 안정적인 삶을 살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자신감과 책임감을 가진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아이들이 큰 돈을 벌거나 복잡한 금융상품을 이해하는 것이 아닙니다. 용돈을 받으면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돈을 모으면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다른 사람을 돕는 것이 왜 중요한지 등을 배우는 것이죠. 어떠셨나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아이들에게 어릴 때부터 돈 관리 습관을 길러주는 것은 아이들의 미래를 위한 가장 소중한 투자입니다. 20, 30, 50 규칙을 통해 아이들이 돈에 대해 배우고 스스로 선택하고 책임감 있는 경제 활동을 시작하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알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이나 경험을 공유해 주세요. 아이들에게 20, 30, 50 규칙을 적용해 보셨나요? 아이들의 반응은 어땠나요?